44번이야. 히스토그램 나타낸 거야? 계급의 크기가 4번이래. 맞아? 오케이. 전체 도수는 32라고 준 거지? 여기 봅시다. 여기 도수 얼마?
3,
아, 위에다 이렇게 써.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10, 여기는 7에서 한 칸 내려갔으니까 6.
4, 7, 10,
여기는 2냐?
2,
오케이. 그러면 3, 4 다음에 7, 14, 24, 30, 32다. 맞지? 그래서 이렇게 더하는 거 할 줄 알아야 돼. 이 계산이 틀리면은 하은아 너 고생한다. 도수가 가장 작은 계급에 뭐라고 물어봤어?
4개,
도수가 가장 적다 그랬으니까 어딜 얘기하는 거야? 그 계급은? 계급은? 도수가 가장 작은 계급은?
24 이상 28,
이상 28 미만. 그것의 계급 값은?
26,
오케이. 뭘 물어보는지 이제 용어가 구분이 되나 보네 이제. 그 다음 책을 20권 이상 읽었다 그랬으니까 어디부터 어디까지?
20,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얘기하는 거지. 두 개 얘기하는 거지. 그때 인원이 몇 명이야?
1, 8,
그때 인원이 몇 명이야? 8명이지. 아, 전체 인원 몇 명 중에? 여긴 퍼센테이지란 말이야. 32명 중에 8명 곱하기 100이 30이 맞는지 보면 되겠지. 8, 1은 8, 8, 4, 32. 100이랑 4랑 나누면 이건 기본이죠. 25가 나온다라는 거. 그럼 답은 얼마? 25%가 나와야 되지. 답 몇 번?
4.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그 상대 도수는 백분위를 자꾸 하면서 잊어먹지 않도록 외워지도록 하세요. 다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 개념은 외워야 되겠지 뭐. 책을 8번째로 적게 읽은 학생이다. 속한 계급이라 그랬지. 8번째야. 그럼 여기 책을 적게 읽은 8번째야. 그럼 꼴등부터 8, 8등까지를 얘기하는 거죠. 꼴등에서부터 위로 8등. 여기까지 꼴등에서 3등까지 있다는 얘기지. 여기까지 7등까지 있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에 몇 등부터 몇 등까지가 있다는 거야. 8등부터 14등까지 있다는 얘기잖아. 그 8등에 속한 계급은 어디야? 12 이상 16 미만이 되는 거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 그래서 답 몇 번? 4번 이렇게 나온다. 하나 됐어?